예, 구글 어스를 실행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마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이 마우스 가는 그것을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합니다. 네, 구글 어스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어스가 실행되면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것을 그냥 치우겠습니다. 치우고 나면은 이렇게 지구본이 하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타난 가운데 첫 번째 방문하고자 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기 전 총집결한 장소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지구본이 돌면서 찾아가게 됩니다. 네, 이곳인데 이곳이 그냥 큼직하게 나와버리니까 잘 모르겠어요. 이것을 조금 어딘지 한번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보니까 넓은 모래사장 하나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주소가 이미 제가 카피를 해서 여기에 써놓은 것입니다만은 이것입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집결하였던 곳입니다. 예, 1차 방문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기 전 총집결한 곳입니다. 이곳의 넓이가 한국의 여의도 면적의 4배나 된다고 합니다. 길이가 9km이며 넓이가 6km라고 합니다. 기록하기를 지금 나타나 있는 이 주소를 여기다가 기록을 하고 서치 검색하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두 번째 방문지를 우리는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기념비가 애굽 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솔로몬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여서 세운 곳이라고 합니다. 이 주소를 역시 여기에 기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주소를 써 넣었습니다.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곳에 솔로몬이 기념비를 세웠다고 하는 이곳입니다. 이것에 클릭해 보니까 이런 돌비가 하나 나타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여기에 또 올려놓았습니다. 예, 정말 이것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인지 아니면 애굽 쪽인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구글 어스를 조금 이렇게 모아봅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아카바만 쪽입니다. 아카바만 쪽이고 스에즈만 쪽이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시나이 반도입니다. 지금 시나이 반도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집트 땅입니다. 이집트 땅이요. 여기 스에즈 운하를 거쳐서 지중해로 건너는 이런 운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홍해가 오면서 시나이 반도를 놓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지는데, 오른쪽에 아카바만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이것이 있다 말입니다. 예, 2차 방문지에 와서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 기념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 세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너왔다는 쪽에 홍해를 건넜다는 기념비 애굽 쪽에 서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확인했고 이것의 주소를 여기에 올려 써 놓게 되면 검색하면은 바로 이렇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